자, 이번 시간에 실습과제 11번 부품 1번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자, 부품 만들기 들어왔고요. 자, 처음에 대충 그립니다. 자, 이렇게 저는 그릴 거예요. 자, 이렇게. 예. 대신 직각이 돼야겠죠. 다 직각, 수직 맞아야겠죠. <clears throat> 이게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치수 넣을 겁니다. 자, 치수가 60에, 그 다음 여기는 20 플러스, 그 다음에 28 플러스 12. 높이가 이렇게 되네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높이가 아까 20이었어요. 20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이 20입니다. 폭 20이고요. 자, 보니까 돌출은 80까지 지금 참고치수 나와 있죠. 80. 자, 돌출 2. 그 다음에 대칭으로 80 확인. 자, 돌출 됐습니다. 자, 됐고요. 대충 위치를 잡아서 대략 위치를 잡은 다음에 큐브로 가서 꼭지점을 눌러요. 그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현재 view로 홈 view로 고정거리. 자, 했습니다. 그러면 막 돌려도 F6 누르면 그대로 오겠죠. 자, 상부부터 하겠습니다. 자, 여기 클릭, 2D 스케치 시작. 그죠? F7 절단 모서리 투영. 자, 움직이는 것은 마우스 왼쪽 휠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물체가 움직입니다. 적당 위치 놓고, 자, 스케치합니다. 사각형. 자, 스케치 하나 했어요. 자, 그리고 보니까 치수를 넣을 거예요. 자, 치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떨어진 거리를 보니까 24라고 되어 있습니다. 24. 그 다음에 그러니까 대칭이니까 여기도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24겠죠. 자, 그리고 요 바닥면이죠. 요 바닥면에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가 24입니다. 자, 스케치 끝났고요. 돌출. 자, 스케치장 선택한 다음에 절단하니까 하고 확인. 됐습니다. 자, 여기 동그랗죠? 그래서 못깎기 하겠습니다. 못깎기 클릭한 다음에 못깎기 치수는 반지름 12, 그래서 하고 선택한 다음에 모서리 부분 둘, 셋, 네 개 확인. 자, 다시 스케치 하고 2D 스케치 시작 들어갑니다. F7 절단 모서리 투영. 자, 여기다가 요 점을 찍을 겁니다. 점을 선택한 다음에 클릭하고, 자, 이 꼭지점 만나는 점, 이 원의 중심점에다 클릭, 클릭 면 여기에 보시면 지금 점이 찍혔어요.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H 눌렀더니 이런 화면이 나오죠. 화면이 나오고 저기를 전체 관통. 자, 치수는 2-파이 12라고 됐으니까 12죠. 12, 12 확인. 자, 됐습니다. 아랫부분 하겠습니다. 여기 모따기죠. 모따기 치수는 8에 45도 하니까 18, 8에 15도. 자, 모따기. 요 위에 보시면 모따기 클릭. 자, 거리값은 8. 자, 선택. 요 모서리 하나, 둘, 확인. 자, 그 다음에 여기 구멍 뚫렸죠? 자, 여기 선택. 2D 스케치 시작. F7. 절단 모서리 투영. 자, 그 다음에 바로 구멍이 뚫린 게 아니라 4만큼 중심점이 이동돼 있죠. 그래서 라인을 선택한 다음에 요 중심점에다 대고 초록색 바뀌었을 때 4만큼 이동합니다. 자, 4만큼 됐죠? 자, 이 상태 여기다가 원을 그릴 거예요. 자, 원. 요 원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꼭지점, 끝점이죠. 끝점에다가 되면 초록색 했을 때 클릭 하고 원의 크기가 R16이니까 16 곱하기 2. 그죠? 32죠. 자, 됐습니다. 돌출 2 클릭. 화낼 거니까 요거죠. 클릭. 그 다음에 확인. 자, 이상으로 과제 11번 1번 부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